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이런 느낌 아세요? 매달 월급이 들어와도 빚 갚느라 다 나가고 정작 내 손에 남는 건 없어서 이러다 평생 가난하게 사는 거 아니야? 라는 불안이 드는 그 기분, 저 진짜 그걸 뼈저리게 겪었거든요. 몇 년 전만 해도 카드값, 대출 이자에 치여서 숨도 못 쉬었어요. 근데요, 제가 빚을 정리하면서 가난에서 벗어난 방법을 찾았어요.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해요. 딱 오 분만 같이 있어주시면 여러분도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은 희망이 생길 거예요. 자, 준비되셨죠? 그러니까 제 이야기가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저는 몇 년 전까진 빚이 삼천만 원 넘게 있었어요. 신용카드 돌려막기하고 대출 받아서 생활비 충당하고 그러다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 오는 소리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. 이대로 가다간 진짜 끝장이다 싶었어요. 그때 우연히 라디오에서 어떤 전문가가 그러는 걸 들었어요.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으면 빚부터 정리해야 길이 열린다. 그 말이 머리에 박혔어요. 저는 그날 집에 와서 노트를 펴고 앉았어요. 제 빚을 다 적어봤죠. 카드 일천만 원, 대출 이천만 원, 친구한테 빌린 삼백만 원 쓰면서 손이 떨리더라고요. 근데 그걸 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좀 정리되는 거예요. 적어도 적을 보니까 싸울 준비라도 된 느낌이었달까요? 그 다음부터 제가 한 건요, 빚을 정리할 계획을 세운 거였어요. 일단 이자가 제일 높은 카드빚부터 갚기로 했어요. 월급에서 생활비 빼고 남는 돈을 거기 쏟아부었죠. 하루 커피값 오천 원 아끼고 배달음식 대신 집밥 먹으면서요. 처음엔 힘들었어요. 근데 한 달에 오십만 원씩 갚다 보니까 일 년 지나니까 카드빚이 반으로 줄더라고요. 그때 처음으로 아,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희망이 생겼어요. 그렇게 하나씩 갚아가면서 깨달은 건요, 빚이 줄어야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가 돈을 모을 힘을 준다는 거였어요. 지금은 빚 다 갚고 저축까지 하고 있어요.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. 여기서 핵심은요, 빚을 정리하는 게 가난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도 지금 노트 꺼내서 빚이 얼마인지 적어보세요. 그리고 이자가 높은 것부터 하나씩 갚아보세요. 저는 커피값 아끼는 걸로 시작했는데 여러분은 뭐부터 줄일 수 있을까요? 그 작은 변화가 나중에 진짜 큰 자유를 줄 거예요. 저 믿고 한번 해보실래요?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빚부터 정리해보세요. 저처럼 빚에 치여 살던 사람도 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